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주님께 주시는 말씀대로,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대로 하나님 항상 봉사하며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삶에 주시는 은혜대로 우리의 삶을 정결하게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막 쉽지만은 않은 길이지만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우리의 삶에 큰 유익이 있는 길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힘써 그 길로 걸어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민수기 8장 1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8장 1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4절부터 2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린 바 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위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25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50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아멘. 어제의 말씀에서 레위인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레위인을 안수하고 레위인이 한 송아지를 그거에서 그 송아지를 안수하고 그리고 그 송아지를 죽임으로 레위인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사건, 그 사건과 함께 그 바로 이전에 등불을 앞으로 이제 등불을 켜서 앞으로 비추게 만드는 그 회막 안에서의 등불을 켜는 일, 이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오늘의 말씀에서는 그것과 연결되는 말씀으로 이제 두 번째 말씀과 특별히 연결되는 말씀으로 레위인을 이렇게 특별히 구별하는 의미가 뭔가, 이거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왜 레위인은 특별히 구별되는 사람이어야 하는가? 오늘의 말씀을 보면 특별히 16절, 17절을 보면 레위인은 하나님께 바쳐진 초태생을 의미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레위인은 하나님께 바쳐진 초태생을 의미한다. 그것을 대신하는 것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던 날에 그 이집트에 있던 모든 초태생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렇죠? 장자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장자들이 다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과 함께 있던, 특별히 이스라엘의 장자들이라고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문설주에 인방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던 그 집에 있던 장자들은 죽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근데 그렇게 죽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의 장자들도 그때 죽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 바쳐진 바 된 것은 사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 바쳐졌다라는 것은 실제로는 아니지만 사실상의 죽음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지요. 근데 이 장자들의 생명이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았던 이들의 생명을 대신하는 것. 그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바쳐지는 존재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레위인이라는 존재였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위인의 삶은 자기들의 뜻대로 살 수 있는 삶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레위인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장자들이 죽어야 하는데 그들 대신에 하나님께 바쳐진 존재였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죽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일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께 바쳐진, 하나님 앞에 대신하여 죽은 삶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죽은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이러한 삶, 이 삶에 대해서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 그리고 그때 당시의 레위인들 모두가 하나님의 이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갔지요. 레위인 자신들도 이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를 정결케 하고, 그리고 그들의 삶에 함께 있던 죄에서 떠나게 되었고, 그리고 제사장들 앞에서 봉사하는 삶을 평생 동안 살아가기로 작정을 한 사람들이 레위인이라는 사람들이었죠. 난 안 하겠다 이야기하면 어쩌겠습니까? 그렇죠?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백성을 대신해서 죽는 존재, 그들을 대신해서 성결함을 입은 존재로 살아가는 것. 어쩌면 우리가 신약의 말씀으로 표현하면 백성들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존재, 특별히 소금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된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그것을 선택하고 걸어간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레위인이 레위인이 되는 장면이 오늘의 말씀에서 나타나고 있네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무슨 이야기가 나오나 하면 레위인은 어떻게 은퇴하느냐, 이런 은퇴 규정이 나옵니다. 레위인도 은퇴했습니다. 그렇죠? 레위인은 25세부터 50세 이전까지만 회막에서 봉사하는 것이 허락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은퇴해야만 했지요. 예전에는 30세까지인데 왜 여기는 25세까지라고 할까? 아마 25세부터 30세까지는 수습기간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25세부터 30세까지는 어떻게 하는 거다라는 것을 자기의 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배우는 시간이었을 거고, 그리고 실제적인 직무는 아마 30세부터 50세까지 하지 않았을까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은퇴 이후에는 회막에서 일을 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레위인 형제들을 도와서 레위인 형제들을 돕는 일은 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은 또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이처럼 오늘의 말씀은 크게 두 가지의 이야기를 합니다. 레위인들을 하나님께서 앞에 구별한다는 게 무슨 의미인가? 그리고 레위인들의 은퇴 규정은 어떤 건가? 이 두 가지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하고 있네요. 이 두 가지의 말씀을 바탕으로 오늘 우리 읽었던 이 전체의 말씀, 이 8장 전체의 말씀에 관한 메시지를 한번 전해보려고 합니다. 이 8장 전체의 본문은 우리에게 한 세 가지 정도의 교훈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로 어제 우리가 보았던 그 등대가 비춘다라는 거 있잖아요. 등불을 비추었는데 그 등불이 등을 비추니까 그 등불이 앞을 비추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말씀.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추었던 그 하나님의 등불, 하나님의 빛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향해서 비추고 있는 등불이 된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기의 말씀으로 등불을 비추어 주셨을 때 우리에게 어디로 걸어가고 무엇을 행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인지에 대한 교훈들을 허락해 주셨는데, 언제나 질문은 나는 그 빛을 따라 걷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한번 해보아야 합니다. 나는 세상에서 어떤 일들을 감당을 할 때 나의 지혜와 세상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세상의 빛 안에서 걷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걸어가는 것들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이 생각의 틀이, 틀거리가 어떤 세계관에서 온 것인가 라는 것을 한 번쯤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너무 자연스럽다라고 생각하며 우리가 걸어가고 그리고 우리가 믿고 있는 것들 중에서 참 많은 것들이 세상의 세계관에서 온 것들이 많거든요. 하나님의 세계관, 말씀의 비추심에서 나오지 않은 것들이 있거든요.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주님의 등불은 그때도 비추었지만 우리의 길도 비추신다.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이 되신다는 것은 그때도 그랬지만 지금도 그렇다. 그러면 나는 그 주님의 말씀의 등불의 지혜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걸 한번 좀 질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위 말하는 나의 개똥 철학들, 나쁜 말이 아니고 좋은 말입니다. <laughs> 나의 개똥 철학이라고 이야기하는 나 스스로의 삶에 있는 그 생각들, 이런 것들이 어디서 왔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지 않았으면 우리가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의 빛을 쫓아가는 삶을 선택해 볼 줄 아는 오늘 하루가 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주님의 말씀은 우리의 발의 등이고 우리의 길에 빛이 되십니다. 주님 우리가 걸어갈 길을 밝혀주시는 그 주님이 밝혀주시는 길을 따라 우리 한 걸음들을 디뎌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레위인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누군지를 확인해야만 했습니다. 자신들이 누리는 재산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기업이 되신다는 사실을 그들은 레위인을 보면서 기억해야만 했습니다. 인생의 모든 시간이 다 하나님께 바쳐진 삶이 자신들의 삶이라는 것을 그들은 알아야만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레위인이 하나님 앞에 막 섬기고 하나님의 회막을 섬기는 그 섬김을 바라보면서 아유, 저 사람들이 나를 섬겨주니까 내가 좀 편하네, 이게 아니고 그들의 삶이 바로 사실은 내가 드려야 되는 삶이라는 것을 그들은 좀 알아야만 했었습니다. 레위인들은 그저 이스라엘 민족의 대신일 뿐이었지 레위인 자체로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레위인에게 안수하면서 그 레위인이 자기의 모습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이미 말하는 것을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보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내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내가 어떤 이제 우리 목회자나 목자 목녀님이나 이런 분들이 살아가는 삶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섬기고 하나님 앞에 힘써서 걸어가는 삶을 바라보며, 아유, 이 사람들이 그거 하는 걸 통해서 내가 좀 편하네 라는 생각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이 사실은 내가 걸어가야 되는 삶을 그분들이 대신 살아주고 있다는 사실을 좀 기억하며 걸어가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넘어서 나는 누군가를 대신하여 살아가고 있는가 라는 것을 한번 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이 기도할 줄 모르고 그 사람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몰라 하나님 앞에 걸어가지도 못하는 그때에 나는 나의 기도로 그들을 붙잡고 걸어가 보고 있는가. 우리가 이런 걸 한 번쯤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나 혼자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나의 삶이 누군가를 대표하는 삶을 살아가고 누군가를 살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는 영향력은 이런 곳에서 밝혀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는 영향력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내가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을 붙들고 대표하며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 같아요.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질문해 보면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기도에 몇 사람이 살아있는가라는 걸 한 번쯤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기도에는 몇 명 정도가 살아있는가? 나, 내 식구, 내 가족, 어쩌면 내 목장. 여러분, 요 정도에서 그냥 멈추어 있다면 여러분의 기도가 조금 더 넓어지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나는 누구를 대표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누구를 내 가슴에 얼마만큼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예수를 믿어가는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의 기도의 코퍼스가 조금씩 더 넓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좀 되어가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기도뿐만이 아니라 나의 섬김은 누구를 향해 있는가라는 걸 한 번쯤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내가 몸이 불편하고 내가 몸이 점점 좀 호르몬의 변화 이런 것으로 인해서 힘들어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쩌면 자꾸 나, 나, 라고 이야기하며 살아가는 삶을 편하게 그렇게 살아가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서 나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나의 섬김을 표현하며 살아가고, 나의 섬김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살리고 있는가. 여러분, 이런 것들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나의 섬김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있는가. 나의 영향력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펼쳐지고 있는가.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영향력 있는 삶이라는 걸 알게 될 때 우리 기도가 넓어지는 걸 경험할 겁니다. 우리의 섬김이 달라지는 것을 경험할 겁니다. 우리 섬김의 질이 좀 더 깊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내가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카리스마를 가지고 나를 쫓아오라 이래서 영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영향, 나의 기도의 영향력, 나의 섬김의 영향, 우리가 좀 펼치며 살아갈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의 기도는, 여러분의 삶 속에서의 섬김은 어디까지를 향해 있는지를 한번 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 가족에서, 내 목장에서만 끝나 있다면 여러분 조금씩 조금씩 더 넓어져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삶, 나로 인해서 예수가 믿고 싶게 만들어지는 VIP들이 내 주변에 있는 여러분, 이런 것들을 끝없이 질문하며 살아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거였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 바쳐졌다라는 것은 레위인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죽었다라는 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것은 자기의 개인적인 삶에서는 죽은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죽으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절대로 아닙니다. 이것은 더 이상 자기를 위해서 살지 않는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께 바쳐졌다라는 것은 더 이상 자기를 위해서 살지 않는 거다라는 걸 말합니다. 이런 말씀을 이야기를 하면 로마서 14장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로마서 14장 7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하지요. 우리 중에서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께서 나 하나, 나 하나 이 세상에 살아가라고 우리 주님이 주신 그런 생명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은 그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생명. 우리는 자기를 위해서 살고 자기를 위해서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레위인의 삶을 살라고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누군가를 대신해서 살아가라고 이야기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려진 바 된 삶을 살아가라고 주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자기를 위해서 살지 않는 삶, 그리고 자기를 위하여 죽지 않는 삶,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삶, 이 레위인의 삶으로 좀 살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이야 레위인이라는 사람 자체가 존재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레위인에게 주신 그 말씀대로 살아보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언제나 질문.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나를 통해서 누가 영향을 받고 있는가? 나를 통해서 누가 예수를 믿고 싶은 마음이 나타나는가? 나를 통해서 누가 우리 주님의 자녀가 되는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여러분, 나 때문에 누가 돈을 벌고 있는가? 나 때문에 누가 기뻐하고 있는, 기뻐하는 것도 좋은 일이긴 하지만 막 웃는가? 이런 것들을 좀 넘어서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나를 통해서 누가 생명을 얻고 있는가? 주님, 여기에 누군가의 이름 정도는 우리가 반드시 들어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삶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주님의 사랑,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아라 이야기하는 그 사명에 합당하게 살아가 볼 줄 아는 교회 사람이 아니라, 종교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들의 삶에 있는 영역이 조금씩 조금씩 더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는 걸 기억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그러니 주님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우리의 삶에 있는 이 삶 속, 우리가 걸어가는 삶 속에서 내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며 내가 누구를 위해서 섬기고 있는가, 하나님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이여 그 섬김의 과정 속에 우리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들을 경험하며, 주님이여 정말 내가 섬기는 그 섬김의 삶 속에서, 내가 기도하는 그 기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 우리 주님을 알게 되는 그 영향력이 하나님이여 정말 펼쳐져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